며느라 왜 때리니?
어머니, 누가 이 드레스 세탁했어요?
청소하고 있는데 옷이 바닥에 있었단다. 내가 다시 씻어줄게.
이 옷이 어떤 소재로 만들어졌는지 아세요? 세탁기에 놓고 그냥 돌리면 어떻게 입을 수 있나요?
며느라, 내가 손으로 직접 씻었단다.
제 옷은 드라이클리닝 해야 한다고요. 드라이클리닝 해야 되는 거 알고 계셨나요? 시골에서 온 주제에 저를 맨날 화나게 하지 마세요.
며느라 아파. 아이고 제발 이러지 마 며느라.
여보, 지금 뭐 하는 거야? 엄마, 무슨 일이에요?
엄마 잘못이야. 며느리에게 뭐라 하지 마라. 내가 며느리 비싼 옷을 망쳐놨단다.
들었어?
다 당신 엄마 잘못이야. 내 옷을 망쳐놨잖아.
옷을 망쳐놨어? 그냥 하나 더 사면 되는 거잖아. 우리 어머니를 이렇게 괴롭혀도 되는 거야?
당신이 말하기가 쉽겠지만 이 드레스는 우리 친동생이 사준 것이란 말이야. 일반 옷하고는 의미가 다르단 말이야.
또 친동생 이야기하니? 그렇다고 어머니께 이렇게 함부로 대해도 되는 거야? 이 드레스는 도대체 얼마인 거야?
이게 얼마나 비싼 건지 알아? 왜? 자기가 하나 사주려고 그러는 거야?
500만 원이면 되니? 더 필요해?
이 정도면 살 수 있을 것 같아. 오늘 일은 없던 걸로 할게.
잠깐만, 나는 당신에게 모든 돈을 줄 수 있어. 이 드레스는 여기에 놔둘 거야. 당신은 나에게 5천만 원을 줘야 할 거야.
내가 왜 당신에게 5천만 원을 줘야 해?
어머니의 뺨은 5억 원을 줘도 못 바꿔. 뺨 한 대에 5천만 원 이상이야. 당신에게 준 돈은 적은 편이야.
나는 돈이 없단 말이야.
나 없을 때 감히 어머니를 때리다니.
어떻게 나를 때릴 수가 있어?
이 한 대는 우리 엄마를 위한 거야. 며느리로서 어머니를 때리는 것은 나는 절대 용서를 할 수 없어.
왜 또 때리는 거야?
부모님을 위한 거야. 효심이 먼저인 거야. 어른을 공경하지 못하고 이런 짓을 벌이다니 용서할 수 없어.
어머.
세 번째 때리는 이유는 내 자신이 잘못해서 그러는 거야. 우리 엄마를 욕하게 하지 마.
아들아 이제 그만하렴. 내가 잘못했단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불효자를 용서하세요. 저런 며느리를 선택한 제 자신을 용서할 수 없어요.
당신은 일을 너무 크게 벌려놨어. 아무도 당신을 믿어주지 않을 거야.
나는 내가 하는 일이 옳다고 생각해. 세상 사람들이 내가 하는 행동이 맞다고 생각할 거야. 효심이 먼저야. 당신은 최소한 어른들을 존중하는 법을 배워야 해.
당신.
엄마 가자.